이거 영어로 바꾼 거 보니까 이거 듀마님한테 받았던 듀마님이 빕9로 준 그걸 여기에다 했으면, 그걸 아까 이 돈을 거기다 했으면은 <clears throat> 여기는 자연을 엄청 사랑하시네. 여기 이분은 숲을 안 미셨네. 사실상 2연속이래. 그러니까 <laughs> 그 와중에 이렇게 잘 해놓으셨네. <laughs> 자연친화 좋아요. 여기 언니 아들 있고요. 근데 뭘 해달라는 거야? 이거 여기도 이미 쓰셨네요. 다들 썼어. 아니 다들 쓰고 난 저걸 쓰기 전에 상담을 하고 뭘 받아가던가. 다들 왕천 다 쓰고 와. 뭐 어쩌라는 거야 나보고. 뭘 어쩌라는 거야. 덱상담 그래요. 그래서 못 뽑았어요. 왕으로. 왕천으로. 군단 방덱 짜고 싶어요. 이것저것 방덱이네 돼서 뭘 앞에 이것저것 붙여. 그냥 방덱이야 방덱. 하우분이 없다고? 아, 하우분이 뽑았다고? 저걸로? 아, 왕언니도 있네. 뭐야, 뭐 받자마자 지금 얘가 상태가 왜 이래? 아니, 님들은 재료를 항상 가지고 있어? 군단 방덱이요? 그럼 일단 촉은 아닐 거고. 방덱도 잠깐만. 극한으로 올려서 <laughs> 극한으로 돌렸대. 그래요? 나는 한 6성까지가 맥시멈이고 7성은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 재료가 하나도 없었는데 달렸어? 그치, 나도 처음에 신혼형한테 그랬었지. 방덱은 자폭이 쉽게 세팅하고 좋다. 뭐 혹시 있어요? 방연 있네. 야, 방덱을 꾸며보자. 배치 편지. 남는 덱 있어요? 하나만 써도 될까요? 덱 하나 써도 돼요? 응? 덱 하나 써도 됨? 맨 앞에? 맨 앞에 거 써? 이거? 맨 밑에 앞에? 6번? 이거 쓸까? 아무거나? 1번? 여인천하 여기다가? 호로록! 방덱이나 촉인천하요? <clears throat> 유사부인? <laughs> 부인이 아무도 없는데? <laughs> 삭두기. <laughs> 그래, 프라세님이 즐기셔서 하겠다는데 왜. <laughs> 유사부인. 왜 주로 쓰시는 애가, 주로 쓰시는 애를 빼야, 주로 쓰시는 애가 이렇게 쓰시나? 잠깐만, 신혼여행까지, 아유, 얘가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쓰시나? 주덱으로 쓰시는 애들이 어떻게 쓰는 거야? 주로 쓰시는 게 이렇게 아닌데? 위원 넣으시나? 주덱. 은병이? 원래 뭐 써요? 주덱이 뭐야? 그거 빼고 해야 될 거 아니야? 아까 촉인천하 얘기가 나와서 촉나를 안 겹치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써요? 보통? 딱 이렇게 써요? 아, 얘네 빼고? 은병이가, 나도 은병이를 되게 좋아했거든? 근데 다들 별로 안 쓰더라고. 응, 생각보다 안 쓰여. 응. 그 얘를 빼고. 대장군 버프가 없어서. 아, 대장군. 아, 이것 때문에? 헉, 많이도 들어가네. 아, 위연 맞아. 대장군 버프가 있었지? 위연 대신 오곡돼 있거나 이럴 때. 헉, 대장군 버프 봐. 초계 후에다가 여기 봐봐. 여기 25%야. 25%에다가 동상에다가 대장군에다가 헐, 야, 여기에 관우 들어가면은 얄짤없네. 좋은 황초. 쟤네만 들어가도 뭐 어마어마하다, 야. 뭐 체력이 얼마나 빵 튀게 되는 거야? 뭐 야, 이거 뭐 이렇게 많아, 버프가. 아무튼 얘네를 빼고 촉인천하나 자폭덱? 위연이랑 관우 표적 없어? 촉인천하, 촉인천하, 촉인천하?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아까랑 안 겹치지. 나는 잡덱이라 버프가 없거든. 하우가 없는데 촉이나? 그것도 그러네. 하우가 없는데? 아니 방덱을 얘기해놔. 아니 방덱. 그러면 하우비는 빼야지. 아까 하우빈 안 넣었나 우리가? 아까 우리가 하우빈 넣었잖아. 주덱에 하우빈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하우 못 쓰지. 하우 없을 거면 그냥 방에 넣을까? 유사부인? <laughs> 유사부인. 그래서 손은 누가 키워? 그럼 손 누가 키워? 하루 방덱 써도 된다고? 응. 이게 방덱으로 안 되나? 좀 딜이 좀 뭐랄까 뭐 쌉꽃 뭐 되게 엄청난 딜 공덱 붙여? 그냥 남자 덱으로 그냥 밀고 나가고 공덱에? 하우가 방덱에 있다고? 근데 아 되게 하우 쓰고 싶어. 하우가 저 선생님 보세요. 하우를 방금 오늘 왕천으로 받았는데 어떻게 방덱에 집어넣어요? 에? 왕천으로 받은 하우 부인을 많이 쓰고 싶지. 빨리 쓰고 싶잖아. 하우 부인 공격하는 거 보고 싶다고. 그런 거 없어요? 나만 그래? 방덱 하우가 좋아도 일단 뽑았으니까 공격하는 거 보고 싶다고. 안 그래? 나만 그래? Praseody 안 그래? 열심히 오늘 뼈 빠지게 키웠어 애를. 그래서 전장에 내보내서 승리하는 거 보고 싶어 안 보고 싶어? 방덱도 좋아? 아이씨, 아, 이거 못 보잖아. 방덱 넣으면 내가 싼 거 못 보잖아. <laughs> 이득충이야? 아, 그럼 방덱 넣어 그럼. 방덱 넣자. 이득충이면 방덱 넣어야지. 아이, 난 감정충이라서. <laughs> 비효율 감정충. 아니 아까 채팅창에 나왔길래 뭐 짜본 거지. 이렇게 아니면은 이제 방연 넣어야지.
공덱의 맹장을 관운병으로 하라고? 그럼 얘를 빼고 누굴 넣어? 간부인도 애매해? 애매해? 그럼 방연으로 다시 짤까? 어차피 촉인 천하도 안 되고 주덱이 촉이니까 촉을 버렸다고 가정을 했을 때 왕원이, 부사인, 방난, 채부인, 조진, 양단화, 방연, 소하. 육손 없냐 혹시? 육손 없는 것 같죠? 방덱으로는 자폭덱 많은 게 없잖아. 유협, 목무, 굴원, 제갈근, 정봉. 방연을 넣자니 뭐 이렇게 죽음 책략이랑 연관되는 애도 별로 안 보이는 것 같고. 굴원요? 굴원 어디 있어요? 보면 알죠. <clears throat> 공포, 기력, 전투 시작 시 기력 획득 감소? 이거 뭘 카운트한테 쓰는 거야? 강류를 못 보고 있어 지금? 우리 강류 여기 있네요. 쓰러짐 대상이 발동됩니다. 한 명! 아니 되게 아쉽잖아. 방년, 채부인, 방난각조 있어봐봐. 방년 어디 갔어? 이게 뭐야? 뭐였지? 뭐라고? 방연, 채부인, 방난각조? 채부인 이렇게? <laughs> 그러게 왜 그랬어요? 방연, 채부인? 그러니까 나라별로 우리가 아까 봤나? 왕원이 조진. 왕원이 조진 둘이 앞에 있어도 괜찮은데 뒤에는 조조가 없니? 아니 조조가 없네. 없어. 조조가 없으면 안 돼. <laughs> 청나라는 주덱이고 오나라는 오나라가 손건이 없네. 한나라 여포가 없네. 세외는 동천왕이 없고 춘추 뭐야? 춘추가 6명이 있네.
유방. 아, 유방. 유방. 유방, 유방, 유방. 아, 유방은 공격할 때 써야지. 소화가 있네? 가오도 없어? 가오 갈았어? 자폭 시너지 장수와 유틸 장수 2명? 방덱 꾸미는 게 지금 방덱은 뭘 쓰고 있길래? 지금 방덱 뭐 쓰고 있어요? 아, 군단은 짜잔. 위연이 이제 주덱으로 가야지, 그지? 그러네. 방덱이 고민되겠다. 빙결대? 갑자기 빙결대? 누가 있지? 빙결 자폭 부사인이? 계륵이야? 맥마, 위맥마, 위맥마, 신나는 노래 이렇게? 그리고 위맥마. 그 다음 어떻게 해? 아이, 끝까지 해줘. 그 다음 어떻게 해? 빙결 자폭 촉덱. 야, 법정은 안 쓰여? 위맥마의 후열을 죽이겠다는 생각으로 부첨 넣는 게 낫다고? <clears throat> 킹봉, 황봉이 누구야? 유봉? 위나라 쪽 빙결? 위나라. 장제? 조식이 있네. 야, 잠깐만 기다려봐. 야, 조식이 있어? 조식이 있다고? 조식이 있어. 야, 다빙덱으로 해봐. 탱이 없네? 빙덱이 진짜 할 게 없다고? 체험을, 선생님, 체험을 5강을 하시고 <laughs> 체험을 5강을 하시고 <laughs> 장수 다 했는데 선생님 체험 5강을 하시면 됩니다. 아니, 다섯 명이나 빙결이 되잖아. 완성! 방덱에 빙덱이면 유선이 신난다고? 다음 또? 아니, 남들 없어서 못 쓰는데. 어? 남들 없어서 못 쓰는데. 아니, 어차피 모든 덱을 다 막을 순 없어요. 어? 모든 덱을 다 막을 순 없다고. 어? 이렇게 컨셉 갖고 다 켜서 놓잖아? 그럼 애들이 안 들어온다니까? 어? 안 들어온다고. 아이씨, 빙덱이잖아. 안 들어온다고. 유선이 뭐, 유선이 왜, 뭐 다 넣어봐, 뭐든.
신혼여행 없어서 못 쓴다고? 위맹마부? 아, 그래? 다시 촉으로 가. 위맹마 위맹마 신나는 노래. 위맹마, 아이고, 위맹마. 그 다음에 또 뭐? 춘추나 초안? 춘추나 춘추. 유선? 빙덱 10카드 카웃. 아니, 모든 데 유선이 있진 않을 거 아니야. 유해 유선 회유해줘? 유선 회유해줄까? 아니, 빙덱이 대사는 아닌데 빙덱이 요즘 많이 버프를 받아가지고 많이 거론되고 있어요. 근데 아직 그렇게 뭐 되게 완성된 건 아니고 저기 그 위에 고인물들이 막 이것저것 연습해보고 있는 걸 많이 이제 봤죠, 우리가. 서리빨 생기고 나서도 서리빨도 이제 버프를 많이 받아가지고. <clears throat> 위험 빼고 방연에 맥마부의 유심, 방연의 맥마부의 유심, 이렇게 하나는. 근데 뭐 있는 사람들이야 일단은 체험을 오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럼 뭐 사실상 체험을 오각할 정도면 그게 빙덱이라서 깨는 걸까요, 선생님들? 그게 빙덱이라서 깨는 거지. 곰곰이 잘 생각해보고 코인을 타야 됩니다, 여러분. 님들 가지고 있는 장수로 5강을 해보십시오. 일단 올라갑니다, 순위 다. 순위 다 올라갈 거예요. 그 전에 집이 거덜나게 했지. 더블 자폭? 방연이랑 위연? 누구 하나 먼저 다 죽어봐라. 나 한 명은 무조건 데리고 간다 이런 거지. 쓰러짐 연기 강류? 강류는 그 등용소에 있었잖아요. 등 좀 갖고 올게. 얘 좀 등용할게요, 선생님. 얘 등용해도 돼? 이거 등용한다? 이거 혹시 이거 손 타요? 이거 가끔 이런 거 손 타시는 분들 있던데. 그런 거 말씀하시면 다 해드려요. 다시 1배치로 와. 다시 해야 돼. 이래. 씨. 저장해 놓을 걸 아까. 저장 안 했냐? <laughs> 위 어디 갔어? 위맹마. 그 다음에 아까 방연에 아까 뭐라 그랬지? 방대기니 위험 빼도 된다고? 아까 위맹마에다가 유심에다가 부첨이라 그랬나? 아까 선생님 뭐였죠? 저장을 합시다 우리. 군단 방덱 덱? 이건가? 덱이? 어이야 아이야. 여기다 강류? 아, 강류 아까 데려왔지. 강류. 이렇게? 아까 설정해놓은 것보다 뭔가 좀 있어 보이긴 하다. 그지? 얘네가 얼마나 싸워줄지 모르겠지만. 저쪽? 저쪽은 뭐 부첨이 일렬로? 맹다리 빠져야 되냐? 아, 됐다. 이렇게?
강류가 그렇게 많이 쓰이진 않는데 쓰러지면은 그 애만 때려. 쓰러지네. 기력 감소도 하고. 아까 근본 없다고 해도 아까 설정된 덱보다는 그래도 좀 있어 보이지 않아? 그 방해만 보고 애들이 안 들어올 수도 있어. 저건 뭔 조합이야 이러면서. 그래도 뭔가 컨셉이 있어 보이잖아. 괜히 무시하고 들었다가 한 명 잡는 거지. 그 별 하나 들 주는 거지. 이게 애매모호한 조합이 그런 맛이 있어. 저거 뭐야 이러고 딱 들어왔다가 괜히 한 명 끊기면 기분 나빠지는. 응. 난 처음에 그 듀마님이 초선 초각해놓은 거 보고 이거 뭐야 이랬는데 그 은근히 그 꿀이라며 그런 느낌? 배치 저전 옆에 아 이거 그치 쓰러짐 연기. 실명. 실명도 있네? 빈결? 쓰러지면요. 쓰러짐 연기 어디서? 방연이 아직 칠성 안 찍어서 안 뜨나 보다. 쟤네 스킬 일단 칠성 찍고 다시 옵시다 선생님들. <laughs> 일단 님들 칠성 찍고 와요. 이거 칠성 찍으면 저 연기가 더 보일 거예요 선생님. 일단 요렇게 해놓고 키워봐요. 칠성 다 찍고 다시 와요. 예. 자, 저기 뭐야. 저 뭐라냐. 뭐라 그러냐. 그 약 찍는 거 종이 뭐라 그러냐. 이거 떼드릴 테니까 약국 가서 칠성 찍고 오세요. <laughs> 다른 분 다 하시고 진단서 그 약 찍는 거 뭐라 그러냐. 처방전. 처방전인가? 저쪽 것도 그 마지막에 될지 내일로 이어질지 잘 모르겠다. <laughs> 인연 버프도 맞네. 안 죽는 거 아니야 방연이 저것 때문에? 저기 얘 촉나라 애들만 봤지? 방연은 안 봤지? 방연만 안 봤지? 처방전 들고 약국 가서 칠성 받아오세요.